뭐? 갑자기 한국을 간다고? 도대체 왜?
하버드 대학 교수실에서 놀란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그곳에는 교수님과 평소 우등생으로 알려진 여대생이 마주 앉아 있습니다. 여대생의 말을 들은 교수님의 표정이 순간 복잡하게 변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교수님의 대답에 이번에는 여대생의 얼굴에 놀라움이 번집니다. 이 사제지간의 오간 대화 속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평범한 상담으로 시작된 만남이 왜 이런 상황으로 흘러갔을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일 초면 가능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앨리스 모건이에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언어학을 전공하는 삼 학년 학생이죠. 보스턴 출신인 제가 어떻게 한국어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됐는지 들려드릴게요. 그날은 평범한 봄날이었어요. 도서관 창밖으로 보이는 분홍빛 꽃들이 봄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 정말 예뻤어요. 그때는 정말 몰랐어요. 제 인생이 이렇게 바뀔 줄은요. 그 한국어 수업을 듣기 전까지는요. 저는 평소처럼 도서관에서 박사 논문 자료를 찾고 있었어요. 국제안보 정책에 관한 두꺼운 책들을 뒤적이고 있었죠. 그때 갑자기 옆자리에서 들려오는 음악 소리에 귀가 솔깃해졌어요. 어머, 이게 뭐지? 궁금해서 고개를 돌렸더니 한 아시아계 학생이 이어폰을 끼고 살짝 몸을 흔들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너무 재밌어 보여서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어요. 그러자 그 학생도 저를 발견하고는 당황한 듯 이어폰을 뺐죠. 아, 미안해요. 너무 시끄러웠나요? 그 학생이 부끄러워하며 물었어요. 그 학생의 얼굴이 살짝 빨개졌는데 그 당황한 모습이 조금 귀여웠어요. 아니에요. 전혀요. 오히려 궁금해요. 그 노래 뭐예요? 제가 물었더니 그 학생의 얼굴에 밝은 미소가 번졌어요. 한국 가수의 노래예요. 케이팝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그렇게 저는 처음으로 케이팝을 알게 됐어요. 그 학생 이름이 민영인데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왔대요. 민영이는 저에게 케이팝에 대해 이것저것 알려줬고 저는 금세 그 매력에 푹 빠져버렸어요. 와, 이 노래 정말 신나. 제가 감탄하자 민영이는 더 신이 나서 케이팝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케이팝은 그냥 음악이 아니야. 춤, 옷, 뮤직비디오까지 모든 게 하나로 어우러진 거야. 민영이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열심히 들었죠. 그날 이후로 제 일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공부할 때 듣는 음악이 클래식에서 케이팝으로 바뀌었고 유튜브에서는 자꾸 한국 관련 영상만 보게 되더라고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하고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이미 저는 한국 문화의 매력에 푹 빠져 있었어요. 어느 날 한국어로 된 노래 가사가 궁금해져서 번역기를 돌렸는데 그 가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와, 이런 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그 순간 번쩍했죠. 한국어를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딱 그때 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국제관계학 박사과정생인 제가 갑자기 한국어를 배우겠다고 하면 주변에서 뭐라고 할까? 특히 부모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런 고민이 들기 시작했어요. 부모님께서는 항상 제가 국제안보 전문가가 되기를 바라셨거든요. 앨리스, 넌 유엔에서 일하게 될 거야. 아버지의 말씀이 자꾸 떠올랐죠? 그래도 저는 용기를 내서 한국어 독학을 시작했어요. 도서관 구석에 숨어서 한국어 기초 문법책을 펴고 유튜브로 한국어 발음을 따라하곤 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기역, 니은, 디귿 같은 자음을 발음하는 것부터가 큰 도전이었죠. 아, 도대체 어떻게 발음하는 거지? 하면서 혀를 꼬아가며 연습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다 우연히 옆자리에 앉은 학생이 제 중얼거림을 듣고는 한국어 배우세요? 하고 물어오더라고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어보니 또 다른 한국 유학생이었어요. 그 학생의 이름은 은호였는데 제 서툰 한국어 발음을 듣고는 웃으면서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고 말해줬어요. 그날부터 은호는 제 비공식 한국어 선생님이 됐답니다. 그렇게 저의 비밀스러운 한국어 공부가 시작됐어요. 낮에는 열심히 국제관계학 논문을 쓰고 밤에는 몰래 한국어를 공부하는 이중생활을 하게 된 거죠. 하루는 도서관에서 한국어 공부를 하다가 우연히 한국의 외교 정책에 관한 책을 발견했어요. 궁금해서 책을 펼쳐봤는데 그 내용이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생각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한국어 공부가 제 전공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하지만 이런 제 변화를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건 아니었어요. 어느 날 지도 교수님께서 저를 부르셨죠. 앨리스, 요즘 논문 진행이 느린 것 같은데 무슨 일 있니? 교수님의 날카로운 눈빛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아니에요. 그저 새로운 시각을 찾고 있을 뿐이에요. 라고 얼버무렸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한국어를 배우면 배울수록 새로운 세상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 같았거든요. 그냥 언어만 배우는 게 아니라 새로운 문화와 생각하는 방식을 이해하게 됐죠. 이런 경험이 제 연구에도 새로운 아이디어를 줄 수 있을 거라 믿었어요. 한국어 공부를 시작한 지 몇 달이 지났을 때 저는 큰 도전을 하기로 했어요. 바로 한국어 능력 시험을 보는 거였죠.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이 시험을 통해 제 실력을 제대로 알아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어 실력이 늘어가는 걸 스스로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시험을 준비하면서 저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됐어요. 한글이 만들어진 과정, 한국의 빠른 경제 성장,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좋아하는 한류까지 모든 게 신기하고 감동적이었죠. 특히 한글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아름다운지 알게 되면서 밤새 한글의 역사를 공부한 적도 있었어요. 시험날, 저는 긴장한 마음으로 시험장에 들어갔어요. 하지만 시험지를 받아들고 문제를 읽기 시작하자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해지는 걸 느꼈죠. 그동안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생각보다 많은 문제를 풀 수 있었거든요. 시험이 끝나고 나올 때는 가슴이 뿌듯했답니다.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어요. 중급 수준인 삼 급을 받았죠. 이 결과에 저는 정말 기뻤고 한국어 공부를 시작한 게 잘한 선택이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이제는 한국어로 된 뉴스도 어느 정도 알아들을 수 있게 됐고 한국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볼 수 있게 됐어요. 시험을 치르고 나서 저는 더 깊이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국문화원에서 하는 한국어 강좌를 신청했죠. 처음 수업에 갔을 때 정말 떨렸어요. 다들 나보다 잘하면 어쩌지? 하는 생각에 긴장됐거든요. 하지만 수업이 시작되고 보니 그런 걱정은 기우였더라고요. 선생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고 반 친구들도 다들 너무 좋았어요. 우리는 서로 응원하면서 함께 한국어를 배워나갔죠. 수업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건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김치 담그는 법을 배우고 직접 해보기도 했는데 그때 느낀 김치의 맛은 정말 잊을 수 없어요. 와, 이게 진짜 김치 맛이구나 하면서 감탄했던 기억이 나요. 한복 입어보기 체험도 했어요. 처음으로 한복을 입어봤는데 거울 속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평소에 제가 아닌 것 같았거든요. 그때 친구가 앨리스, 너무 예뻐 하고 말해줬는데 왠지 모르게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그러다 어느 날 수업 시간에 한국의 대학 생활에 대해 배우게 됐어요. 선생님께서 한국 대학생들의 열정적인 공부 모습과 동아리 활동 등을 설명해 주셨는데 저도 모르게 한국에서 공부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생각을 친구 은호에게 말했더니 은호가 그럼 교환학생으로 한번 가볼래? 하고 제안했어요. 처음에는 에이, 말도 안 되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결국 용기를 내서 지도 교수님께 상담을 받아봤어요. 교수님, 제가 한 학기 동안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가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떨리는 마음으로 물었죠. 교수님의 반응은 예상 외였어요. 앨리스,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한국의 외교 정책과 안보 상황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교수님의 지지에 저는 정말 기뻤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이제 부모님을 설득해야 한다는 생각에 또 다시 긴장이 됐어요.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고민에 빠졌죠. 혹시 반대하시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들었어요. 그래도 용기를 내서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엄마, 아빠, 제가 한 학기 동안 한국에 교환학생으로 가고 싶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드렸죠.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그때 아버지께서 입을 여셨어요. 앨리스, 내가 그렇게 결심했다면 우리도 지지할게. 하지만 안전에 꼭 유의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해. 아버지의 말씀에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정말요? 고마워요. 아빠, 엄마. 그렇게 저는 한국행 비행기표를 끊게 됐어요. 비행기표를 손에 쥐고 있으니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내가 정말 한국에 가는 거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죠. 짐을 싸면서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 한국에 대한 기대가 점점 커졌어요. 한국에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될까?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 그 모든 게 너무 궁금하고 기대됐어요. 드디어 출발 전날이 됐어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죠. 설렘과 긴장이 뒤섞인 채로 아침을 맞이했어요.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가 정말 한국에 가는구나. 비행기에 오르면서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한국에서 어떤 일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될지 정말 궁금했죠. 한국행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저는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인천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공항은 생각보다 훨씬 크고 현대적이었죠. 처음 보는 한글 간판들, 귓가에 들리는 한국어, 모든 게 새롭고 신기했어요. 짐을 찾고 나오는데 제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든 사람이 보이더라고요. 다가가 보니 한국 대학교에서 저를 맞으러 온 직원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앨리스 씨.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정말 한국에 왔구나 하는 실감이 났어요. 공항에서 나와 버스를 탔는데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너무 멋있었어요. 고층 빌딩들, 번화한 거리, 모든 게 활기차 보였죠. 그런데 갑자기 눈에 띈 게 있었어요. 버스 안에 있는 작은 티비였어요. 와, 버스에 티비가 있다니. 속으로 감탄했죠. 학교에 도착해서 기숙사에 짐을 풀고 나니 배가 고파오더라고요. 마침 기숙사 앞에 있는 작은 식당이 보여서 들어갔어요. 메뉴판을 보는데 뭘 시켜야 할지 몰라 당황했죠. 그때 옆 테이블에 앉은 한국 학생이 김치찌개 맛있어요라고 말해줬어요. 그 말을 듣고 용기 내어 김치찌개를 주문했죠. 김치찌개가 나왔을 때 그 붉은 색깔에 살짝 겁먹었어요. 하지만 한 숟가락 먹어보니 oh my god, 너무 맛있는 거예요. 매콤하면서도 깊은 맛이 입안에 퍼졌죠. 그 순간 저는 한국 음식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어요. 다음 날 학교 오리엔테이션이 있었어요. 강당에 들어서니 전 세계에서 온 교환학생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다들 설레는 표정이었죠. 오리엔테이션이 끝나고 캠퍼스 투어를 했는데 학교가 정말 크고 아름다웠어요. 특히 도서관이 인상적이었죠. 와, 여기서 공부하면 정말 좋겠다 하고 생각했어요. 첫 수업 날 긴장된 마음으로 강의실에 들어갔어요. 한국어로 수업을 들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죠. 하지만 교수님께서 천천히 쉬운 단어로 설명해 주셔서 다행히 잘 따라갈 수 있었어요. 수업 중에 제가 질문을 했는데 교수님께서 좋은 질문입니다 라고 칭찬해 주셨을 때는 정말 뿌듯했죠. 수업이 끝나고 나오는데 한 한국 학생이 다가와서 말을 걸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희수예요. 앨리스 씨 한국어 정말 잘하시네요. 그 말을 듣고 얼굴이 빨개졌어요. 희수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금세 친해졌고 그날 저녁 학교 근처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카페에 가보니 아메리카노가 천오백 원이더라고요. 와, 이렇게 싸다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죠. 희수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한국 문화에 대해 정말 많이 배웠어요. 특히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 단체 생활을 중요시하는 점 등이 인상 깊었죠. 그날 밤 기숙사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제 시작이구나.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 찬 채 잠이 들었어요. 한국에서의 첫날들은 이렇게 흘러갔어요. 모든 게 새롭고 신기했죠. 이제 본격적인 한국 생활이 시작된 거예요. 앞으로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 저도 정말 기대가 됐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이 점점 익숙해지면서 저는 더 깊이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싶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민지가 저를 한국 전통 다도 체험에 초대했어요. 다도 체험장에 들어서자마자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에 마음이 차분해졌어요. 한복을 입은 선생님께서 차 마시는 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 모든 과정이 하나의 예술 같았어요. 차를 한 모금 마시는데 그 맛과 향이 정말 특별했죠. 이게 바로 한국의 전통문화구나 하고 느꼈어요. 다음 주말에는 희수와 함께 경복궁에 갔어요. 웅장한 궁궐 건물들을 보면서 한국의 역사를 직접 느낄 수 있었죠. 특히 수문장 교대식을 본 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화려한 전통 의상, 절도 있는 동작, 마치 시간 여행을 한 것 같았어요. 한국 생활에 점점 적응해가면서 저는 한국의 현대 문화에도 관심을 갖게 됐어요. 특히 노래방 문화가 신기했죠. 처음에는 부끄러워서 노래를 부르지 못했는데 친구들이 계속 권하더라고요. 결국 용기를 내서 케이팝을 불렀는데 친구들이 박수를 쳐주더라고요. 그때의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한국 친구들과 더 가까워지면서 회식 문화도 경험하게 됐어요. 처음으로 삼겹살을 구워 먹었는데 그 맛이 어찌나 좋던지 특히 쌈을 싸서 먹는 방법이 재미있었어요. 하지만 술 문화는 조금 힘들었죠. 원샷 하면서 술을 권하는 문화가 처음엔 낯설었어요. 그래도 점차 조금만 마실게요라고 말하는 법을 배웠죠. 학교 수업도 정말 재미있었어요. 특히 한국 현대사 수업이 인상 깊었는데 한국의 빠른 경제 성장과 민주화 과정을 배우면서 정말 놀랐어요. 와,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만큼이나 발전했다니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말에는 홍대, 강남, 이태원 같은 곳을 돌아다니며 서울의 다양한 모습을 봤어요. 각 지역마다 특색이 있어서 정말 재미있었죠. 특히 지하철로 이동하는 게 편리해서 놀랐어요. 이렇게 깨끗하고 정확한 지하철은 처음 봤어 하고 감탄했죠. 한국 생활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건 사람들의 친절함이었어요. 길을 잃었을 때 친절하게 도와주시는 분들, 식당에서 음식 주문을 도와주시는 분들, 그때마다 정말 고마웠죠. 그러다 문득 제 전공인 국제관계학과 한국의 상황을 연결시켜 생각해보게 됐어요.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 북한과의 관계, 주변 국가들과의 외교, 이런 걸 직접 경험하니 책으로만 배울 때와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한국에서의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이 나라와 문화에 더 깊이 빠져들고 있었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의 설렘은 이제 깊은 애정으로 바뀌고 있었죠. 이제 한국은 내 제이의 고향 같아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은 제게 새로운 시각을 주었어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더 넓어진 것 같았죠. 이제 남은 시간 동안 한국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고 싶어졌어요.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됐어요. 한국 생활이 중반을 넘어가면서 저는 더욱 깊이 한국 사회를 이해하게 됐어요. 어느 날 학교에서 한국의 교육 시스템에 대한 특강이 있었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학생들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교육에 대한 사회의 관심이 대단하더라고요. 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다니. 특강을 듣고 나오면서 생각했죠. 한국 친구들이 밤늦게까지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모습이 떠올랐어요. 처음엔 그저 대단하다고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이면에 있는 경쟁과 압박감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 희수가 저를 본인 가족의 주말 식사에 초대해줬어요. 처음으로 한국 가정을 방문하게 된 거죠. 희수 부모님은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특히 희수 어머니께서 차려주신 음식들이 너무 맛있었죠. 앨리스, 많이 먹어 하시면서 계속 음식을 더 주시는데 배가 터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 관심과 사랑이 느껴져서 정말 행복했죠. 식사 후에 희수 할머니께서 들려주신 옛날 이야기는 제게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해줬어요. 한편 학교에서는 한국 기업 문화에 대한 프로젝트를 하게 됐어요. 삼성, 현대 같은 대기업부터 신생 스타트업까지 다양한 기업을 조사했죠. 한국 기업들의 빠른 의사결정과 혁신 속도에 놀랐어요. 이래서 한국이 아이티 강국이구나 하고 실감했죠. 그러다 문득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가 기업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걸 깨달았어요. 효율적인 면도 있지만 때로는 지나친 속도로 인한 부작용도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이런 양면성을 보면서 한국 사회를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됐어요. 주말에는 한국의 시골 마을로 봉사활동을 갔어요. 처음으로 한국의 농촌을 본 거죠. 도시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어요. 특히 마을 어르신들의 따뜻한 미소가 기억에 남아요. 농사일을 도와드리면서 한국의 정을 몸소 느낄 수 있었죠. 그런데 봉사활동 중에 뜻밖의 일이 있었어요. 제가 실수로 넘어져서 발목을 다쳤거든요. 그때 마을 분들이 얼마나 걱정해주시고 돌봐주셨는지 몰라요. 한 할머니께서는 직접 만드신 연고를 갖다 주셨는데 그 향이 정말 특별했어요. 처음엔 좀 놀랐지만 그 정성이 너무 감사해서 바로 바르고 감사하다고 인사드렸죠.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저는 한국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됐어요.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라 개선해야 할 부분도 있다는 걸 알게 됐죠. 하지만 그런 모습조차도 한국의 일부라고 생각하니 더 애정이 갔어요. 학기가 끝나갈 무렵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됐어요. 한 학기로 끝내기에는 아직 배울 게 너무 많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학교에 한 학기 더 연장하고 싶다고 요청했어요. 이 결정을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건 정말 힘들었어요. 처음엔 걱정하셨지만 제가 한국에서 얼마나 많이 배우고 성장했는지 설명드리니 이해해 주셨어요. 내가 행복하다면 우리도 지지할게. 부모님의 이 말씀에 눈물이 났어요. 새 학기가 시작되고 저는 한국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기로 마음먹었어요. 이번엔 한국의 현대사와 정치에 관한 수업을 듣기로 했죠. 첫 수업부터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한국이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민주화를 이루고 경제 성장을 이뤄냈다는 게 정말 놀라웠거든요. 세상에 이게 가능한 일이었다니. 수업을 들으면서 계속 감탄했어요. 특히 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에 대해 배울 때는 정말 가슴이 뭉클했죠. 젊은 학생들이 민주주의를 위해 그렇게 힘썼다는 걸 알게 되니 한국 사람들의 강인함이 새삼 느껴졌어요. 수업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해봤어요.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 나가기로 한 거죠. 처음엔 너무 떨렸지만 열심히 준비했어요. 주제는 내가 본 한국의 모습이었는데 제 경험을 진솔하게 이야기했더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어요. 삼 등을 했을 때 정말 기뻤답니다. 그러다 우연히 한국 회사 인턴 기회가 생겼어요. 고민 끝에 도전해보기로 했죠. 면접 준비하면서 정말 많이 긴장했는데 다행히 합격했어요. 처음 회사에 갔을 때 모든 게 새롭고 놀라웠어요. 빠른 업무 속도, 수직적인 조직 문화, 적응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죠. 하지만 동료들이 정말 친절하게 도와줬어요. 특히 점심시간에 다 같이 밥 먹으러 가는 문화가 좋았어요. 처음엔 회식 문화가 부담스러웠는데 시간이 지나니 그 속에 담긴 팀워크의 의미를 이해하게 됐죠. 어느덧 한국에서의 일 년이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이제 한국은 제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제이의 고향 같은 곳이 됐죠. 길거리의 김치찌개 냄새, 지하철의 분주함, 한강공원의 여유로움, 이 모든 게 너무나 익숙하고 소중해졌어요. 졸업을 앞두고 진로를 고민하다가 큰 결심을 하게 됐어요. 한국과 미국 사이의 문화, 경제 교류에 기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국제기구에서 일해보기로 했죠. 준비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지원서를 쓰고 그때 한국에서 배운 열정과 끈기가 정말 도움이 됐어요. 결국 서울에 있는 국제기구에 취업하게 됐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이제 저는 한국에서 새 삶을 시작하게 됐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의 그 설렘과 두려움이 다시 떠오르네요. 하지만 이번엔 달라요. 이제 한국은 제게 낯선 곳이 아니라 제 인생의 중요한 부분이 됐으니까요. 한국에서 보낸 시간들을 돌아보면 정말 많이 성장했다는 걸 느껴요. 언어를 배우고 새로운 문화를 이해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제 시야가 넓어졌어요. 이제 저는 세계를 더 큰 눈으로 볼 수 있게 됐죠. 앞으로 한국과 미국, 나아가 전 세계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싶어요. 제가 경험한 한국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고 동시에 서로 다른 문화 간의 이해를 돕고 싶어요. 한국, 고마워요. 이제 저는 이곳에서 새로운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뤄나갈 거예요. 이 모든 경험들이 제 인생의 소중한 추억이 될 거예요. 한국에서의 모든 순간과 만난 사람들이 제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어요. 이제 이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거예요. 앞으로의 시간들이 어떨지 상상하면 가슴이 뛰어요. 분명 어려움도 있겠지만 한국에서 배운 끈기와 열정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새로운 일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더 큰 꿈도 꾸겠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 한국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푹 빠진 미국 유학생 앨리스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한국의 진정한 모습과 매력을 발견하고 인생의 방향까지 바꾸게 된 그녀의 여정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의 역동적인 문화, 따뜻한 정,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 정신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뿌듯해지네요. 특히 한국어의 아름다움과 한국 사회의 열정이 한 외국인의 인생을 얼마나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외국인들이 경험하는 한국 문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의 어떤 면들이 더 많은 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정말 궁금합니다. 감동뭉클은 여러분의 마음들을 모아 사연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